지난 시즌 맨시티와 우승 경쟁을 펼치며 리그 이 위로 마무리한 리버풀. 하지만 이번 시즌은 핵심 멤버였던 사디오 마네가 이탈하면서 리버풀은 부진한 경기력으로 현재 리그 팔 위에 머물고 있는데요. 클롭 감독은 불과 팔 경기 만에 우승 경쟁을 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고 말하며 사실상 리그 타이틀 포기를 선언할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리버풀 출신 레전드들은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마네의 대체자로 가장 적합했던 선수는 바로 손흥민인데 어째서 그를 영입하지 않아 지금 이 지경이 되었냐고 쓴소리를 할 정도였습니다. 현재 사디오 마네의 대체자로 들어온 다르윈 누녜스는 만족스럽지 못한 경기력으로 어떤 리버풀 팬은 이번 시즌 마네의 빈자리가 굉장히 크게 느껴진다고 말하며 만약 손흥민이 있었다면 리버풀은 확실히 달랐을 것이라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해당 게시물은 리버풀 팬들에게 엄청난 공감을 얻으며 인기글로 선정될 정도였습니다. 포르투갈 리그 출신 선수인 누네스는 현재 리버풀에 좀처럼 적응하지 못하고 있으며 리그 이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박치기를 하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으로 즉시 레드카드를 받으며 퇴장받아 세 경기를 결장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프리미어리그는 적응이 어려운 곳이라 평가받는 리그인데 시즌 초반 퇴장으로 황금 같은 출장 기회를 날리면서 적응할 기회를 날린 누네스는 다른 팀 팬들뿐 아니라 리버풀 팬들에게까지 가장 많은 비판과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문가들과 리버풀 팬들이 손흥민을 원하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토트넘 전 감독인 팀 셔우드의 말에 의하면 현재 클롭 감독은 이번 시즌이 끝나면 리버풀에 있을 것 같지 않다고 말했는데요. 이천십오 년부터 오랫동안 리버풀에 몸을 담으며 많은 것을 이뤘던 클롭 감독이 어쩌면 새로운 도전을 위해 다른 클럽으로 떠날지도 모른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리버풀은 클롭 감독 부임 이전과 이후로 나눌 만큼 클롭 감독은 리버풀을 성공적으로 리빌딩하며 팀을 부활시켰다고 평가받는데요. 그가 리버풀에서 들어올린 트로피 종류만 해도 리그 우승과 챔스 우승을 포함한 일곱 종류나 될 정도이니 클롭이 얼마나 뛰어난 명장인지 알 수 있습니다. 탁월한 선수 구성 능력과 뛰어난 전술로 세계적인 명장이라 평가받는 클롭 감독은 독일 시절부터 손흥민과 인연이 깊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도르트문트 감독 시절 만날 때마다 손흥민 때문에 고전했던 클롭 감독은 토트넘과 리버풀 소속으로 다시 만난 뒤에도 두 사람의 친분은 각별했습니다. 클롭 감독이 창안한 전방 압박 전술인 게겐프레싱은 도르트문트 시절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스페인식 패싱 축구에 대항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이라 평가받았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수비 라인을 끌어올리고 전방 압박에 동참하다 보니 상대의 측면 공격에 취약하며 뒷공간을 쉽게 허용한다는 것이었는데요. 때문에 뒷공간을 파고드는 역습에 특화된 윙어 손흥민을 만날 때마다 당했던 것이고 이로 인해 리버풀 감독으로 재임할 당시 독일 시절 경험을 살려 속력이 좋은 수비수를 기용해 역습을 방어할 수 있게 보완한 것입니다. 따라서 세계 최고의 명장이라 평가받는 클롭 감독의 게겐프레싱 전술은 손흥민을 상대했던 경험으로 완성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때문에 클롭 감독은 도르트문트 시절부터 손흥민의 영입을 희망했던 것이죠. 실제로 리버풀은 손흥민을 여러 차례 영입하려 했지만 번번이 토트넘의 레비 회장의 방해로 무산되었는데요. 레비 회장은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선수를 영입하는 것보다 팀의 핵심 선수를 지키는 것을 더 중요시했으며 말도 안 되는 이적료를 요 구하는 방식으로 팔리면 이득이고 그렇지 않다면 선수를 지켜서 좋다는 식의 경영으로 비난받았습니다. 현재 독일 스포츠 매체 스포르트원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토트넘의 간판 스타 손흥민은 자신의 커리어의 다음 단계를 계획하고 있으며 레알 마드리드 감독 안첼로티는 손흥민을 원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손흥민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부터 꾸준히 제기되었던 것으로 선수의 몸값과 이적 소식을 전하는 독일의 매체 트랜스퍼마크트에서도 손흥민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을 제기했습니다. 현재 이 같은 손흥민의 이적설이 떠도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닌데요. 최근 토트넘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콘테 감독은 선수 기용이나 전술에 있어서만은 비판을 받고 있으며 재계약을 미루며 유벤투스와 간을 보고 있을 뿐 아니라 자신만 빼고 모든 것을 탓하는 태도에 분노한 토트넘 팬들은 콘테의 퇴진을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레비 회장은 콘테와 재계약이 되지 않을 것에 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영국 일간지 데일리메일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만약 콘테가 재계약 합의가 되지 않을 경우 매력적인 옵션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현재 실직 상태인 투헬이나 포체티노에게 감독직을 제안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실제로 두 사람 모두 애스턴 빌라 감독직을 거절했으며 포체티노 감독은 토트넘 감독직 복귀를 희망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으며 투헬 또한 런던에서 가족과 함께 거주하고 있기에 토트넘 감독을 맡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에 팬들은 지금 같은 경기력으로 무슨 재계약이냐며 콘테를 경질하라며 제발 투헬 감독이 왔으면 좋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일부 팬들은 투헬이 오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길 것 같다며 차라리 포체티노가 나을 것 같다는 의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에서 손흥민은 많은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빠르게 콘테를 경질하고 다른 감독을 선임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안 된다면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는 것만이 최선이겠죠. 손흥민 선수 더 늦기 전에 기회가 될 때 떠나야만 합니다. 그동안 빅클럽들은 지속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케인처럼 강력하게 어필해야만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기까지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